내 선택이 맞았을까? 누구나 다 자신의 선택을 고민하죠. 결혼하자던 전 남자친구들, 뭐든 다 해주겠다고 고백하던 사람들, 섣불리 다 밀어냈는데 지금 난 혼자야. <laughs> 아니, 나는 또 결혼 한, 한 다음에 예전 사람을 그리워하는 줄 알았는데 외롭다는 소리. <laughs> 내 선택들이 맞았을까? 음, 아 근데 어느 뭔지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결혼 이야기는 취 때부터 들어왔는걸. 응, 시간 지나갔어. 있을 땐 잘했어. 응, 아니염. 젊은이 영원한 줄 알았겠지. 후회요, 혼란. 확신이 안 생겼지. 근데 이런 분들이 간혹 계신데, 어, 뭐, 근데 어차피 돌아가도 바꿀 수 있는 건 없으니까 지금이라도, 지금이라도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. 선택은 이미 내렸으면 뒤돌아보지 마세요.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. 그냥 끝까지 밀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